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드디어 캐시메이커 오프라인 강연회가 결정되었습니다. 12월 2일 서울 여의도, 12월 9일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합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신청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시는 분들은 스타벅스 커피 쿠폰 10,000원을 저희가 또 증정해드리니까 커피도 마시고 또 제 얼굴도 보시고 겸사겸사 많이 많이 와 주십시오. 실제로 보시면 제가 화면빨이 잘 안 받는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바로 또 이제 오늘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좀 노이즈가 많이 발생을 했어요. 뭐 저는 TV 방송에서도 그랬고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 이 썸네일에서도 제가 저의 분노가 느껴지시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예, 진짜 웃기는 소리라고 보고요. 더더욱 이게 국내 반도체 섹터의 악재이다라는 것 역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이거 안 봐도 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아닙니까? 지구를 제패를 했는데 왜 우주를 제패를 못했어? 라고 하면서 지금 우리가 속된 말로 억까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볼 게 뭐 있습니까? 3분기 실적 컨센 다 상향 조정됐죠. 그 다음에 4분기 가이던스도 원래는 한 180억 달러 정도 예상을 했다가 지금 200억 달러가 나왔잖아요. 어마어마한 거죠. 뭐 여기 깔 게 어디 있습니까? 진짜 말 그대로 억까다라고 보고요. 뭐 그래도 굳이 악재 요인을 찾자면 어쨌든 주가가 조정을 받았으니 뭔가가 있지 않을까라는 건데요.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하락의 이유는 크게는 두 가지잖아요. 성장성에 대한 피크 아웃. 진짜 이거 한 사람 진짜 한번 나와보라 그래서 진짜. 도대체. 아니, 엔비디아가 성장성이 피크 아웃이면, 그럼 뭐 어떤 종목을 사야 됩니까 도대체? 저에게 말을 좀 해주세요. YOY 기준으로 성장성이 200%가 넘는 회사고 총매출 이익률이 지금 75%에 영업이익이 65%인 회사를 안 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말도 안 된다. 물론 2025년이면 2024년이 지금 200% 이상 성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2025년에 당연히 그때까지 어떻게 200% 성장합니까? 그러면 진짜 우주를 지배하겠죠. 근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건데, 그 다음 해의 성장성 역시도 40%예요. 연간 40%. 그 큰 볼륨에서 40%를 성장한다? 어마어마한 거죠. 예, 지금 이 시총을 가지고 40% 연간 성장하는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진짜 억까다라고 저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건 있죠. AI 투자 감소? 도대체 어디가 감소했습니까? 어디가? 아니, 감소한 걸 데리고 오라니까. 그 감소한 표를 좀 보자고요. 어디가 감소했습니까? 이번에 여러분 오픈 AI 사태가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AI 인재를 영입하려고 하는지를 알 거 아니에요.
이 시장은 절대로 죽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AI 쪽의 투자는 감소, 택도 없다. 그 다음에 경쟁 심화. 이거는 있을 수 있죠. 경쟁 심화와 관련된 부분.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당장의 엔비디아의 위협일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모든 시장에서 경쟁이 없을 수는 없죠. 당연히 경쟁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언제까지 뭐 이게 독점적 구조를 가져갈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GPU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지위는 상당 기간 유지할 것이고, 뭐 그 시장을 경쟁자들이 뚫지 못하니 NPU 시장으로 둘러간다라는 거고요. 뭐 그런 거에 의한 경쟁 심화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주가 하락의 전혀 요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제일 뭐 어찌 보면 메인이죠. 중국 시장의 리스크. 근데 이거는 인정을 하고 가야죠. 왜냐하면 미 정부가 저렇게까지 강한 규제를 하고 있으니까 중국 시장은 일단은 버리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이번에 컨콜에서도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내년도, 그러니까 올해 4분기 실적 전망치에서 200억 불을 예상한 거에 중국 매출을 0이라는 걸 가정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엔비디아도 우회로 돌릴 수 있게 H20을 생산하려고 이미 생산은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수출되지 않았다라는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 상무부의 가이드라인을 못 받았다라는 거예요. 괜히 수출했는데 또 막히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생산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수출이 안 된다는 걸 가정하고 제시한 가이던스예요. 그러니까 그 200억 불이라는 건 중국이 배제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중국 매출이 안 나올 거라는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제가 예전에 많은 예를 들었습니다. 만약에 대기 수요가 없으면 이건 악재가 맞아요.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에서 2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꽤 큰 비중은 맞죠. 그런데 이 수요가 다 빠진다 하더라도 이걸 메울 수요는 차고도 넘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큰 우려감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2025년에 되면 경쟁자들도 어느 정도 기술 수준을 높였을 거니까 당연히 그때 되면 조금 수요가 분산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근데 또 그때 됐을 때 미중 관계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 않습니까? 모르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이 H20이라는 게 또 중국 내에서 또 판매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미리부터 악재 요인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저는 조금 억까다. 자, 그러면 그런 억까 말고 실제로 이번에 엔비디아 실적을 제대로 평가를 해보면 그냥 압도적인 GPU 시장에서 지휘력이 또 나타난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거는 뭐 반문할 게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눈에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야, 너희들이 GPU 시장을 뛰어들어? 그러면 나도 CPU 시장을 뛰어들 거야 라는 게 명확하게 보였어요. 많은 분들이 자꾸만 GPU에만 집중하면서 이번에 실적 발표에서 네트워크 반도체 시장 진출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엔비디아는 이번 컨콜을 통해서 네트워크 반도체 시장의 성장성을 이야기를 했어요. 단순 성장성, 그러니까 성장률만 보면 네트워크 반도체 시장의 성장률이 더 큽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으니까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근데 네트워크 반도체 시장 자체도 작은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 서버가 AI 서버로만 이루어질 수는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일반 서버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반 서버용 CPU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인텔이 거의 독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뭐 AMD가 조금 더 참여를 하는데 여기에 엔비디아도 지금 도전장을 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장점은 AI 서버와 일반 서버, 데이터 서버와의 호환 관계를 좋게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GPU와 내가 만든 CPU의 호환성을 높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동시에 썼을 때 CUDA라는 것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하나로 엮어서 관리하기 편하게 만들겠죠. 그런 장점이 굉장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GPU 시장에서 경쟁자들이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깎아먹는 것보다 오히려 지금 네트워크 반도체 시장에서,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깎아먹는 게 훨씬 더 차지하고 가져가는 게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절대로 저는 우려감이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론 시장과 관련된 부분은 지금 GPU 쪽에서는 CUDA라는 강력한 플랫폼을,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요. 추론 시장 역시도 텐서라는 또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또 만들고 꽤 나름 또 인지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론 시장 역시도 엔비디아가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흠잡을 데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엔비디아 왜 빠졌냐라고 하면 많이 올랐잖아요. 400불에서 물론 뭐 연초는 뭐 생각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단기적으로 400불에서 500불까지 그냥 한 번에 올랐잖아요. 당연히 기술적으로 눌림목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모든 투자자들이 다 장기 투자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event driven성으로 내가 실적 발표하기 전에 기대감으로 반등이 줄 거야. 그것만 노리고 들어온 또 투자자들도 많을 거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고 보고요. 일정 수준 조정 이후에 저는 반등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 엔비디아를 커버하는 그 주요 글로벌 주요 IB들이 총 38개 정도가 있습니다. 38개 회사에서 엔비디아를 커버를 하는데요. 그 중에 매도 리포트를 낸 IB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원래 매도 리포트를 잘 안 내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매도 리포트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곳도 매도 리포트가 없고요. 홀딩이 딱 하나 있습니다. 홀딩. 나머지 37개가 다, 그리고 이번에 실적 발표 이후 거의 대부분의 IB들이 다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단기적인 부침은 있을 수 있어도 저는 장기적인 흐름 여전히 긍정적일 거라고 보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은 저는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우리 국내 투자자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라는 건데요. 좋은 영향을 주죠. <laughs> 부정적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엔비디아가, 우리는 멀리서 제가 싸움 구경하면 돼요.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왜냐? 메모리 시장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팹리스 시장은 굉장히 많이 치열한 경쟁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메모리 시장은 경쟁이 없어요. 완벽한 독과점적인 구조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회사가 그냥 아예 독과점적으로 잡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HBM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지금 현재는 SK하이닉스 하나밖에 없어요.
뭐 내년 되면 삼성전자가 조금 따라오긴 하겠고, 그리고 나서 한 내후년 정도 되면 이제 마이크론이 좀 의미 있는 걸 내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국내 메모리 회사 이 두 회사가 80% 이상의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 누가 싸우든 간에 어쨌든 NPU가 됐건 GPU가 됐건 핵심적으로는 HBM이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on-device AI 관련 쪽의 강점 역시도 거기에도 LPDDR이 들어갈 것이고, 뭐 추론형 쪽에서는 HBM의 사용량을 줄이고 뭐 GDDR을 많이 쓰겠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건 역시도 <laughs> 우리나라 기업들이 다 만듭니다. 시장이 어떻게 재편이 되던 간에 메모리 쪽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감안한다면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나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조정을 주면 저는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12월 2일, 12월 9일 서울 여의도 부산 벡스코에서 오프라인 강연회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자세한 신청 안내는 더보기란에 신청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 캐시메이커를 키워주십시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